안녕하세요. 만물전파사입니다. 자, 오늘은 메인보드 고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컴퓨터 조립을 할 때 메인보드는 꼭 구매를 해야 하는데요. 이 메인보드에 따라 성능을 낼 수 있고 얼마나 부가 기능을 지원하는지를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메인보드 고를 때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칩셋입니다. 이 칩셋이 왜 중요하냐면 이 칩셋에 따라 어느 정도 부가 기능을 더 지원하고 더 많은 기능을 제공하냐, 이 칩셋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 칩셋이 좋은 만큼 가격도 올라간다는 거, 가격도 올라가니까 그 부분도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내가 컴퓨터를 조립할 때 어느 정도의 사양을 쓸 건지, 오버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얼마 정도 가격을 예상을 하고 있는지에 따라 이 메인보드가 결정이 되는데요. 만약에 컴퓨터가 따로 큰 기능을 필요하지 않는다, 게임을 안 하고 그냥 사무용으로 쓴다 그러면 제일 저렴한 칩셋은 인텔 같은 경우는 H310이 있고요, AMD 같은 경우는 A320이 있습니다. 제일 낮은 칩셋인 대신 지원하는 기능이 좀 많이 떨어져요. 이 두 칩셋 간에 지원하는 걸 보면 M2 슬롯을 지원하는 경우도 있고 램뱅크가 두 개인 경우도 있고 USB 3.0 Gen2를 지원을 안 한다든지 이런 거를 지원을 안 하니까요. 이런 것도 필요 없다 하신 분들은 요 두 가지 칩셋을 고르시면 돼요. 이 두 칩셋은 가격이 거의 5만원에서 6만원, 7만원 정도 하니까요. 이 선에서 이 가격대의 성능비를 따지면 이 두 칩셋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대신 업그레이드 할 때 메모리를 늘리고 싶어도 램뱅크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없다든지, 고사양 모니터에 연결하고 싶어도 너무 저렴한 모델로 선택을 하다 보니까 그런 기능마저도 빠져 있다든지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저렴하다고 선택을 하시면 추후에 필요한 기능을 쓰고 싶어도 후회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그런 기능이 나중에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꼭 확인해 보고 가격을 조금 올리더라도 그런 부가 기능을 지원하는 모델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나중을 위해서라도 정말 가격이 우선이라고 하시는 분 말고는 이 두 칩셋을 추천을 안 해요. 저가형 H310이나 A320 칩셋은 업그레이드를 거의 안 하는 인터넷용이나 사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게임을 한다든지 좋은 CPU를 쓴다든지 하시면 선택하면 후회하는 그 칩셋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은 중급형 칩셋인데 인텔 같은 경우는 B365, B360 요런 칩셋이 있고, AMD 같은 경우는 B450, 이런 칩셋이 있는데요. 이 두 칩셋은 저렴한 건 8만원부터 10만원 초중반까지 있는데요. 이 중급형 칩셋은 웬만한 건 다 지원을 하는데 이 칩셋을 무조건 들어갔다 해서 모든 성능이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가격이 저렴하면 M2 슬롯이 지원을 안 한다든지 USB Gen2가 빠져 있다든지 전원부가 좀 부실한다든지 그래픽카드 출력도 HDMI나 DP 포트가 빠져 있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대신 AMD는 B450 칩셋으로 오버를 할 수 있지만 인텔 B365나 B360으로는 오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인텔은 오버를 하시려면 Z390 칩셋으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AMD는 A320 보드만 아니면 모든 보드에서 오버클럭을 지원하기 때문에 오버클럭을 원하시는 분들은 인텔인 경우는 조금 최고급 칩셋으로 올라가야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칩셋 다음으로 중요한 게 전원부가 있는데요. 전원부가 몇 phase에 따라 얼마큼 전압을 줄 수 있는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phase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 전원부 쪽에 발열판까지 있다면 금상첨화고요. 칩셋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원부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내 CPU에 맞는 내가 오버를 한다면 전원부 phase가 높을수록 그만큼 안정성이 좋습니다. AMD는 B450 이상, 인텔은 B365 이상 되면 웬만한 문제는 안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전원부의 탄탄함은 그 오버를 하신 분들에게 필요한 상황이니까 일반 사용자분들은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메인보드 고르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 영상이 유익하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